자, 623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100과 서로소인 모든 수의 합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이때 일단 서로소가 뭐죠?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1인 놈을 얘기하죠. 근데 서로소인 수를 찾는 것보다 서로소가 아닌 수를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1부터 100까지의 합을 구한 다음에 서로소가 아닌 수의 합을 구해서 둘을 빼주면 결국 서로소인 모든 수의 합이 등장을 하겠죠. 돼요? 그래서 100과 서로소가 아닌 수를 먼저 찾을 건데 걔들은 뭐냐면 첫 번째 2의 배수, 그 다음 5의 배수, 그 다음 10의 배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나는 1부터 100까지의 합을 구할 거고 거기서 2의 배수의 합을 뺄 겁니다. 끝항 100이겠죠. 그 다음 5의 배수의 합도 빼줄게요. 얘도 끝항 100이겠죠. 그 다음 10의 배수는 더해줄 거예요. 자, 10의 배수는 왜 더해야 되냐면 지금 보세요. 요 2의 배수 안에 10의 배수가 포함되어 있고 5의 배수에도 10의 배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 두 번 빠진 거잖아요. 10의 배수가. 나 한 번만 빼면 되는데. 그래서 한 번은 더해주는 개념인 겁니다. 그럼 얘를 계산하고 나면 100과 서로소인 모든 수의 합이 결정이 되는 거죠. 자, 계산해 봅시다. 얘부터 2분의 항의 개수 100개고 내가 첫째 항하고 끝항 구해놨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 다음 2의 배수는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잖아요. 얘도 2분의 항의 개수 50개죠. 100을 2로 나눠보면 첫째 항 구해놨고 끝항 구해놨습니다. 그 다음 5의 배수도 마찬가지 공차가 5인 등차 수열이니까 항의 개수는 100을 5로 나누면 20. 첫째 항, 끝항. 마지막 10의 배수. 얘도 공차가 10인 등차 수열. 항의 개수 10개. 첫째 항, 끝항. 자, 이제 계산만 하면 돼요. 약분해주면 50 곱하기 101 마이너스 얘 약분해주면 51, 그래서 51 곱하기 50 마이너스 요놈 약분해주면 10, 10 곱하기 105 플러스 얘 약분해주면 55, 그래서 55 곱하기 10. 자, 앞에부터 그럼 5050 마이너스 2550 마이너스 1050 플러스 550.
얘네 둘 계산하면 2500, 얘네 둘 계산하면 마이너스 500. 그래서 답은 2000이 나와주는 거죠. 요렇게까지. 됐죠? 답은 3번입니다.